안녕하세요 여러분. 언제 이직을 하시고 싶으세요? 연봉과 처우 문제? 회사가 비전이 없다고 생각해서? 아니면 직장 상사와의 갈등 문제로? 요즘은 출퇴근 거리가 멀어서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요즘 이십 대와 삼십 대 이력서를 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직을 너무 많이 하세요. 예, 정말 안타까울 정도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이직 횟수가 결국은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초반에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여러분들이 삼십 대 후반 과차장급 때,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책임급 때 여러분들이 가시고 싶은 회사에 그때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으세요. 정말, 어, 이직은, 이 횟수는 정말 잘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가장 이렇게 좋은 거는 오 년 이상이지만 여러분들이 도저히 못 있겠다 하시더라도 최소한 삼 년 이상은 한 군데 계셔야 됩니다. 특히 사십 대의 경력 관리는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한 서른일곱 살, 예, 서른일곱 살에서 한 마흔셋까지는 무조건 한 군데 계셔야 돼요. 그 회사에서 오 년에서 칠 년 이상 계셔야 사십 대 이후로 여러분들이 그 회사에서 임원도 하실 수 있고, 때로는 그 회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통해서 결국은 오십 대와 육십 대 경력을 이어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사십 대 분들도 엉망으로 관리를 하셔서 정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이럴 때 이직하면 안 된다 라는 주제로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는 승진 누락이나 보직 해임 때 절대 이직하시면 안 됩니다. 삼십 대에 참고 또 참고 여러분들이 정말 밤새 일하고 또 저녁에 술자리나 등등을 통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내가 승진의 때에 승진을 못하게 되면 당연히 열받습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이직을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우리는 내 중심으로 세상이 다 돌아간다고 생각하니까 내가 안 되면은 열받는 거야. 다른 사람들이 내보다 더 잘해. 그래도 내가 안 되면 열받아. 그게 사람 심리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승진이라는 게 우리가 대리 때하고 과장 때하고 차장, 부장 때하고 다 틀립니다. 언제 승진합니까? 대리 때는 팀장이나 과장이나 차장이 시키는 거, 딱 시키는 거 지시사항 있죠? 이거 잘하시면 돼요. 이거 잘하시고 피드백 잘해드리고 이러면은 대리 과장은 달아요. 근데 과장 이상 차장과 부장은 틀린 거예요. 이때는 지시사항도 잘해야 되지만 플러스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책임감을 가져야 돼요. 책임감. 책임감이라는 게 어떻게 생깁니까? 위에서 조직에서 봤을 때 갑자기 대표이사가 당신한테 그렇게 물을 거예요.
당신 왜 팀장 하려고 하나? 이렇게 물으면은 어떻게 대답하시죠? 이때도 준비된 사람들만 잘 얘기할 수 있어요. 대부분 다가 내가 팀장을 하고 싶은데 팀장을 내가 왜 해야 되는지를 물어보면 대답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대표이사나 사장님이라는 분은 어떤 분이냐? 매일 사람만 생각하는 거예요. 매일. 뭐 그냥 매출도 생각하고 다 해야죠. 근데 그거는 관련 부서에서 부서장들이 다 하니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지시사항 잘 따르고 지금까지 왔잖아요. 지금은 뭐가 필요하냐면 여러분들이 그 책임감을 갖기 위해서 관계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훈련을. 그게 뭐냐 하면 좀 안 되는 것도 좀 겪고, 아, 좀 내가 안 되면서 내가 안 되는 게 왜 안 되느냐, 어? 좀 생각하고 깨닫고 좀 그렇게 그런 생각을 좀 통해서 여러분들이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그 관계 훈련을 통해서. 근데 여러분들 그런 훈련을 하지 않고 그냥 이직을 해. 좋아요. 뭐 가면 또 좋지. 월급도 좀 받아서 더 받아서 가는데. 근데 여러분의 팀장과 임원과 그 회사 어떤 조직에서의 어떤 경영진으로 가기에는 완전 마이너스예요. 여러분 계속 과장으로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 지금은 내가 아, 이 승진이나 보직 해임을 당해도 아, 이유가 있구나. 그럴 때일수록 더 밝게, 아, 내가 많이 부족하구나. 아, 내 옆에 동기가 진급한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그 친구의 장점이 뭔지도 보고 내 스스로 그렇게 해야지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안 됐으니까 난 이런 게 부족해. 조금 더 자기 객관화가 필요한 겁니다. 그거 안 하고 훈련 안 받고 어떻게 임원해서 그 많은 사람들 오십 명부터 이제 팀장 오십 명, 조금 더 부서장 가면은 이제 백오십 명 이렇게 관리를 합니까? 못하죠. 능력이 안 되지. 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안 생기는데, 그때 이때 내가 승진이 안 될 때, 그리고 조직이 어떻게 흘러갈 때 좀 더 종합적인 생각, 내 중심 말고 조직의 중심을 생각할 그 시기에 그걸 여러분이 깨달으면 그때가 바로 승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때 있잖아요. 이직을 해도 그걸 깨닫고 나서 이직을 하면 나쁘지 않아요. 그걸 깨닫지 않고 이직하면 꽝! 여러분 정말 승진 못해도 괜찮아요. 아, 내가 아직 부족하구나 이렇게만 생각해도, 그것만 여러분이 깨달아도 조직에서 임원 보장. 두 번째, 관계가 힘들 때 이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한 드라마를 봤는데요. 거기에 오너 회장이 그 주인공한테 물어봅니다. 나는 시장에서 파는 크림빵을 좋아하는데 왜 사람들은 자꾸 제과점 빵을 사주느냐고 물어보는데, 주인공이 비싼 걸 사주는 게 예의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근데 그 오너 회장은 그게 무슨 말이 되냐고, 그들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자기네들이 생색낼 수 있는 걸 사다 주면서 자기들이 얻을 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라고. 너는 상대방이 원하는 게 뭔지에만 집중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 사십 대가 그런 시기입니다. 이 사십 대는 위아래로 치는 거예요. 요즘 말씀 잘 들으시는 우리 엠지세대와 오십 대 무대포 사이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매일 그냥 사표 쓰고 싶죠. 근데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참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정말 개개인의 어떤 진가가 발휘가 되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문제 해결사 역할을 해야 되는 겁니다. 기업에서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상관없어요. 문제가 생기잖아요. 딱 생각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임원들은 문제 해결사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회사에서 문제가 딱 생기면 야, 걔 어디 있어? 딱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문제 해결사 역할. 생각나는 사람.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정말 말 안 듣는 우리 엠지세대 정말 잘 섬기시고, 무대뽀 우리 팀장님 정말 힘들잖아요. 그도 위아래 치이고 케이피아이 또 달성해야 되고 영업부서는 또 매출액 또 달성해야 되고 힘들잖아요. 그런 팀장님들한테 어? 나도 힘들지만 가서 딸랑딸랑도 한번 해드리고, 우리 말씀 잘 들으시는 우리 엠지세대들한테 가서 어? 때로는 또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커피도 사고 이렇게, 아, 나도 저럴 때가 있었지, 어? 얼마나 힘들까. 세상은 보이는 것만큼 내가 보이는 건데 안 보이니까 저런 거다. 내가 좀 잘 섬기자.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이런 생각을 하는 분하고 안 하는 분은 차이가 뭡니까? 누가 임원을, 임원이 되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여러분, 사십 대는 불을 꺼야 돼요. 불이 나면 불도 끄고, 상사가 불을 끄고 있으면 더 열심히 가서 불을 끄고 옆에서 조력자 역할을 하고 반듯하게 지켜줘야 됩니다. 우리 팀장님 지켜주고 우리 부서장님 지켜주고, 그런 마음과 그런 눈빛이 있잖아요. 느껴져요, 사람한테. 내가 매일 있잖아요. 여러분 사십 대 뭐 관계가 안 좋아서 딴 데로 가보세요. 똑같은 놈 만나는 거예요. 거기 가서도 똑같은 놈. 왜? 그 관계 훈련을 통과해야지 내가 관리자로서 가는데 계속 거기서 그냥 맴도는 거지, 맴도는 거지. 내가 여기 입마 힘드니까 저기 가면 또, 또 똑같은 놈 만나고, 그거 또 벗어나면 또 똑같은 놈 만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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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하는 거야. 결과는 뭐야? 네, 똑같지 뭐. 그리고 한 사십 대 후반 되면 갈 데가 없어. 어? 그거 아셔야 돼요. 여러분, 관계 훈련을 잘 하고 여러분들이 그 힘든 시기를 딱 통과하는 그 순간에 정말 좋은 나의 열매가 나타나고 그 열매가 엄청 달다는 거. 여러분, 이 직장 생활에 있잖아요. 직장 생활이 뭡니까? 월급 받는 거하고 승진이잖아요. 그때에 맞는 이십 대는 이제 막 그냥 돌격 앞으로 하면 앞에 가서 막 총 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쏴야지. 근데 이제 과차장급 되면은 고지를 어떻게 하면 점령할 것인지를 또 생각해야 되고, 자, 팀장님이 돌격하면은 막, 응? 이십 대는 그냥 막 가고, 응? 삼십, 사십 대는 진짜 팀장님 이게 맞을까요? 저희 또 조언도 좀 해드리고, 이렇게 해야지 조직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생활 회피해서 안 됩니다. 관계훈련 반드시 거쳐야 돼요. 응? 그거 해야 여러분이 삼십 명을 거느리든 오십 명을 거느리든 백오십 명을 거느리든 내 윗사람들한테만 잘 보이겠다고 막 이거 한다고 될 것 같아요? 아랫사람들 요즘 다 평가를 위아래로 다 하잖아. 아랫사람들 좋아하겠어, 그런 사람들? 예, 싫어해요. 그러니까 위아래로 내가 겪을 때마다 하는 그 관계훈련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거 안 하면 직장생활 아웃. 그 세 번째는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가 오 년 이내라면 이직하시면 안 됩니다. 사십 대는 특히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초반까지는 한 회사에 다녀야 돼요. 거기에 중간에 공백이 생기거나 이직을 하면 굉장히 마이너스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작년까지는 엄청 헤드헌터들한테 연락을 많이 받았다고 하는데 올해는 딱 연락이 끊겼다는 거예요. 그분 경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학력도 좋고 경력 관리도 잘했는데, 그래서 제가 나이가 몇 살이냐 물어봤더니 마흔넷이랍니다. 사실 요즘 이제 직업 관련법에 있어서 뭐 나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예, 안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마흔셋 대기업에 가시려면 대기업에 가고 싶은 분은 마흔셋과 이직 횟수는 한 두 번 정도, 세 번째 회사 한 십오 년 경력에 그 정도를 갖춰야지, 그 넘어서면은 사실 지원해도 통과하시기 힘들 겁니다. 서류 전형에. 물론 이제 팀장이라는 포지션이 있어요. 팀장 포지션은 이제 사십 대 중후반도 있으세요. 근데 그거는 굉장히 이제 소수이고 또 특정 업종, 특정 분야에서만 이제 많이 생기는 거니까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경력 관리를 잘했다, 그럼 마흔셋 전에 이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서른여섯, 그러니까 한 삼십 대 중반부터 사십 대 초반까지는 한 회사에서 경력을 쌓으셔야 돼요. 전문적인 역량을 쌓으셔야 돼요. 그거 가지고 이제 사십 대 초반 이후에 이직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가장 원하는 거는 오 년 이상이에요. 더 좋은 거는 칠 년 이상. 사십 대 초반 칠 년 이상 정도의 회사를 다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좋은 회사를 가실 수가 있죠. 제가 요즘에 이렇게 이력서를 보면은 정말 어 그거 생각하지 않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이력서를 보고 사십 대를 추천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학력, 경력, 업무 이게 아닙니다. 이직 횟수예요. 일 년 반, 이 년, 뭐 일 년 반, 육 개월 아예 그냥 다 제껴버리는 거예요. 어떤 회사든지 간에 이직 횟수가 많다는 것은 그 회사가 그 사람을 신뢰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저 사람은 또 이렇게 우리 회사 와서 또 딴 데로 갈 거야. 그리고 어떤 분은 이래요. 비슷해. 일 년 반이나 이 년 되면은 엉덩이가 근질근질한 거예요.
그때 되면 또 이직해. 이십, 삼십 대는 그게 통하죠. 근데 삼십 후반부터 사십 대부터는 완전히 이게 이제 자기의 질곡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내가 이력 관리를 아 이렇게 했구나. 내가 원하는 회사에 지금 이것 때문에 못 가는구나. 사실 상담을 할 때 그런 얘기를 좀 이렇게 해드리기가 좀 조심스러워요. 그분도 열심히 사셨는데 이직 횟수가 많아서 제가 이렇게 이 포지션에 추천을 못 드립니다 이러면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근데 어쩌겠습니까? 그 사람의 삶의 결론인데. 여러분, 이직 횟수는 결국은 회사의 신뢰도입니다. 회사가 그 사람을 신뢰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직 횟수예요. 내가 저분이 한 회사에서 계속 계셨다, 백 점. 그 다음에 뭐 한 일, 이 회, 뭐 한 칠, 팔십 점. 나머지는 오 회, 육 회, 칠 회 되잖아요. 그, 그분들도 지금은 이제 수습하기 힘든 거예요. 막, 어? 아, 이직 횟수, 특히 막 저 프로그래머, 뭐 개발자 쪽은 거의 뭐 프리랜서잖아. 한 달, 두 달, 세 달 뭐. 사실 그런 분들은 계속 프리랜서로 계시는 게 좋지만은 어쨌든 조직 생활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참고 참고 또 참고 버티고 버티고 버틴 결과물이 사십 대의 나에게 딱 훈장으로, 훈장으로 딱 오는 거예요. 화려한 훈장!